마태복음 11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십니다. 요한이 오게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요. 예수께여자 <laughs> 오되 오실 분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 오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한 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십니다. 그들이 떠나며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군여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왔더냐? 두려운 옷을 입은 사람이 사람이냐? 두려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입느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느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일부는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 준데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사라니라 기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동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하가 같고다 누가 아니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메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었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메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여 세기와 죄인의 침구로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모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이을 진저 호라시나화이을 진저 패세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루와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배옷을 입고 죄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루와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바보 나우마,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엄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할 거라면 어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하니 심판 날에 수돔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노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제이신 아버지이시여 이곳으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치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자 감사하나이다. 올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자가 없느니라. 죽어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시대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몸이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힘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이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십니다. 아멘. 아멘.